안녕하세요, 장재근 프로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기쁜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올해도 어김없이 여러분들과 전지훈련을 갑니다. 와! 드디어 간다! 그래서 저희가 어디를 가냐면 태국에 있는 파타야에 있는 브라파씨씨로 갑니다. 어, 제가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그 전년도에도 전지훈련을 갔었는데, 전지훈련을 갈 때마다 저희 제이앤제이 프로들이 엄청 열심히 빡세게 막 이를 갈아서 회원님들과 또 저희 구독자분들과 빡시게 준비해가지고 전지훈련을 갔었는데, 갈 때마다 저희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사실 저번 주에 답사를 갔다 왔거든요. 저랑 저희 팀장이랑 해가지고 이 골프장 컨디션이 어떤가, 또 날씨는 어떤가. 사실 날씨는 뭐 저희가 미리 알 수는 없는데 십이월 초에는 날씨가 굉장히 좋은 걸로 저희가 알고 있어요. 그리고 호텔 컨디션도 좋고 해서 어, 그린, 벙커, 연습장, 또 골프장 한 리조트 안에 다 모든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라운딩 끝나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연습도 뭐 굉장히, 굉장히 많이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막 어프로치 벙커 한 번에 다 할 수 있어요. 저희 프로들, 아카데미 프로들 다 같이 가가지고 타수가 삼 박 오 일 갔다 오시면 무조건 열타는 줄일 수 있습니다. 제가 작년에도 이 열타 얘기했다가 어, 좋은 말 안 좋은 말이 좀 있었는데 확실히 그래도 좋았던 말, 칭찬이 너무 많았어요. 올해는 저희가 작년에 했던 거를 또 리마인드 시키면서 장점만 막 집어넣어 놨거든요. 이번 전지훈련 무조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 십이월 칠일 날 출발 A조, 그 다음에 십이월 십일 날 B조, 이렇게 해서 삼 박 오 일, 삼 박 오 일 일정이에요. 일단 삼 박 오 일 일정이잖아요. 오전에 라운딩 하고 식사하시고 한 시간 쉬시고 그 다음에 레슨 빡시게 받으시고 저희 프로들과 같이 저녁 식사하시고 또 기회가 되시면 한 잔 딱 하시면서 재밌게 놀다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광고를 하고 네이버에 광고하고 뭐 유튜브, 구글, 다음 지금 저희가 광고 빵 때리거든요. 저희가 모집 인원이 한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엄청 빨리 마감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이 좋은 걸 알려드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선착순 열 분에게, 팀장이 열 분 드리면 되나요? 열 분에게 일단 얼리 버드 장점이 있어야 되잖아요. 뭘 할까요? 음, 뭐 드라이버를 드릴까요? 그럼 별로 안 좋아하겠죠. 골프 마스터바인 티셔츠를 드릴까요? 그것도 좋은데 일단 장재근 프로에게, 아, 어, 저에게 <laughs> 네, 원포인트 한 시간짜리 레슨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지훈련 가기 전에 저희 논현동 제이앤디제이 골프 아카데미에서 레슨 받고, 선착순 열 분 레슨 받고 그 다음에 저랑 같이 전지훈련으로 가시면 됩니다. 이번 전지훈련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. 빨리 신청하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갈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